날씨 좋다. 요즘 이 말 입에서 절로 나오시죠? 날씨가 좋은 만큼 캠퍼스 곳곳에 학우분들이 보이는데요. 여러분들은 캠퍼스 어디서 쉬시나요? 요즘 제일 핫한 place. 여긴 바로 빼빼로 광장인데요. 여기저기 학우들이 캠퍼스의 낭만을 즐기고 있네요. 이 학우분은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라고요?
그냥 나는 미래에 뭐가 되어 있을까에 대한 저에 대한 고찰과 이제 사색을 즐기고 싶어요. 중앙도서관 앞에서 중앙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그 앞에서 벚꽃을 바라보면서 책 읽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요즘 읽는 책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개미라는 책이에요. 아, 그 개미가 페로몬이라는 걸 분비하는데 그런 거에 관한 책인데 아직 한 3장밖에 안 읽어서 잘 모르겠어요.
시작이 반이다.
시작이 반이니까요.
개미 마저 다 읽으시고 화이팅 하세요.
일사!
이 학우분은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라고요?
연애야, 연애!
불쌍한데 비웃지 마요.
벚꽃 보러 가고 싶어요.
맞아요, 벚꽃.
추천하는 장소 어디라고요?
빼빼로 광장. 노상 가기 좋아요.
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저도 얼른 놀러 가고 싶어요.
저는 연애하고 싶어요. 저는 명소는 아닌데 기식 많이 가거든요. 블루미리올 기숙사 <laughs> 식당 많이 가서 끼니 해결하고.
연애요? 기숙사 식당에서? 화이팅!
저는 빼광? 빼빼로 광장? 네, 되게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냥
말없이 좋은 친구들과 캠퍼스를 거니는 걸 하고 싶죠.
여기 빼빼로 광장 아니면 해방광장? 풍경이 좋아서 <laughs> 빼빼로 같이 생겨서.
맞거든요. 이 외에도 썬큰가든, 도서관 앞 키스로드, 청룡탕 등 그냥 앉아서 광합성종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도서관에 박혀있지 말고 얼른 나오세요. 어차피 잘 거면서. 그럼 전 이만 안녕.